반갑습니다, 여러분. 에바입니다. 자, 오늘은 고관절을 이렇게 저렇게 균형도 잡아주고 시원하게 풀어줄 수 있는 하타요가를 준비했습니다. 매트가 준비되셨다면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매트 앞에서 시작할 겁니다. 어, 전통적인 하타요가의 수리아인 eight limbed 포즈를 포함한 수리아 나마스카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매트 앞에 산자세로 섭니다. 엄지발가락은 붙이시고 뒤꿈치는 살짝 떨군 상태로 하프 수리아 나마스카라로 시작합니다. 호흡을 들이마시며 허리 위로 확장, 시선 엄지, 가슴까지 힘껏 끌어올립니다. 내쉬는 숨에 손이 바닥에 닿게 가능한 만큼 상체는 다리와 밀착시킵니다. 무릎 살짝 구부려도 좋아요. 호흡을 들이마시며 척추는 평평하게, 역시 손이 바닥에 닿지 않아도 좋으니까 허리를 완전히 펴주세요. 내쉬는 숨에 한 번 더 밀착합니다. 호흡을 들이마시며 머리 위로 확장, 시선은 엄지손가락. 내쉬는 숨에 산자세로 돌아옵니다. 다시 호흡을 들이마시며 머리 위로 확장, 내쉬며 손이 바닥에 닿게 상체 다리와 밀착합니다. 호흡을 들이마시며 척추는 길게, 내쉬는 숨에 무릎을 깊이 구부리고 eight limbed 포즈로 이어갑니다. 한 다리씩 뒤로 보내며 플랭크 상태에서 발끝 당겼죠? 그대로 무릎 천천히 팔을 구부리며 손과 손 사이에 가슴이 닿게 eight limbed 포즈를 잡습니다. 골반은 위로 올라와 있고 가슴을 들어 시선은 앞쪽인 상태에서 허리에 힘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호흡을 들이마시면서 가슴을 앞으로 당기며 코브라 포즈로 상체를 끌어올리시고 어깨 아래 손목, 시선은 정면, 내쉬는 숨에 발끝, 골반을 밀어 down dog으로 이동합니다. Down dog입니다. 손바닥 전체가 바닥에 닿게, 윗팔은 밖으로 회전하면서 허리는 평평하게, 무릎은 구부려도 좋아요. 호흡은 하나, 둘, 고개도 편안하게 툭, 셋, 넷, 다섯. 호흡을 들이마시며 매트 앞으로 지금 척추를 길게 뻗는 아르다 우타나사나 내쉬며 한 번 더 밀착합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머리 위로 확장, 시선 엄지손가락을 따라올게요. 내쉬며 산자세로 돌아옵니다. 한 번 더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상체 다리와 밀착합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척추를 길게, 내쉬는 숨에 역시 플랭크 포즈로 먼저 옮겨갔다가 무릎 그대로 천천히 팔을 구부려 가슴이 바닥에 닿게 시선은 앞쪽, 나의 허리에 힘이 들어가게 해주세요. 들이마시는 숨에 발등, 시선은 정면 코브라. 내쉬는 숨에 무릎 발끝 down dog으로 이동합니다. 호흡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호흡을 들이마시며 매트 앞으로 지금 척추를 길게 뻗는 아르다 우타나사나. 내쉬며 한 번 더 상체는 다리와 밀착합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머리 위로 앞장, 가슴을 힘껏 끌어올리며 시선은 엄지. 내쉬며 산자세로 돌아옵니다. Half Moon pose를 함께 할게요. 다시 호흡을 들이마시며 머리 위로 앞장, 시선 엄지. 내쉬는 숨에 시선은 정면을 바라봅니다. 이때 나의 검지 손가락만 제외하고 깍지를 껴서 찌르는 앞장으로 자세를 잡으세요. 이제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쉬며 상체는 오른쪽으로 side bend. 시선은 여전히 정면, 나의 왼쪽 겨드랑이 옆구리 시원하게 이완되게, 하지만 상체가 앞으로 숙여지지 않게 내 몸은 오롯이 측면으로 이동합니다. 호흡할게요. 하나, 둘, 왼쪽 옆구리 겨드랑이 자극 제대로 받으세요. 셋, 넷, 다섯. 호흡을 들이마시며 천천히 상체는 바로 내쉬는 숨에 한 번 더 반대쪽으로 내려가며 호흡합니다. 하나, 오른쪽 겨드랑이 옆구리. 둘, 고개 숙이지 말고 시선 정면 앞쪽 멀리. 셋, 넷, 다섯. 호흡을 들이마시며 천천히 상체 올라와 시선은 엄지손가락 깍지도 풀어요. 내쉬면서 산자세로 돌아옵니다. 자, 이제 트리코나사나 삼각자세를 함께 해보겠습니다. 나의 오른 다리를 뒤로 또는 방향이 어느 쪽이든 상관없어요. 양 다리 폭을 넓게, 양팔을 옆으로, 옆으로 펼쳤을 때 나의 손목 아래에 발이 위치하면 돼요. 자, 이제 먼저 나의 오른발을 밖으로 구십 도만큼 보낼 거고요. 이제 나의 골반이 이렇게 움직이지는 않을 거예요. 골반은 그대로 유지한 상태에서 나의 오른다리만 밖으로 회전한 상태를 유지할 거고요. 호흡을 들이마시며 양팔은 양옆으로, 내쉬는 숨에 천천히 상체는 오른쪽으로 가능한 만큼 내려가 시선 왼손 엄지손가락 호흡합니다. 손이 바닥을 짚어도 좋지만요, 나의 다리 잡아도 좋아요. 척추가 굽으면서 억지로 다리를 잡는 것이 아니고 척추는 그대로 유지가 되면서 내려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천천히 호흡을 들이마시는 숨에 상체 올라올 거고요. 편안하게 내쉬는 숨에 팔은 바로 할게요. 자, 이제 나의 오른 다리는 바로 할 거고요. 나의 왼발 역시 바깥쪽으로 구십 도 한 번 더 호흡을 들이마시며 척추는 위로 뻗어 올리고 양팔은 양옆으로 뻗어 올린 상태에서 내쉬는 숨에 내 몸이 왼쪽으로 가능한 만큼 내려갑니다. 시선은 오른손 엄지손가락 호흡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한번 호흡을 들이마시며 복부의 힘과 천천히 상체 올라왔다 내쉬면서 편안하게 팔을 바로 합니다. 이번에는 큰 삼각 자세를 함께 할 텐데요. 역시 발은 바로 할 거고요. 아까보다 다리 폭을 조금만 더 넓게 해주세요. 이미 충분히 넓은가요? <laughs> 점점 발이 밀리면서 넓어졌죠? 자, 이번에 나의 오른발은 바깥쪽으로 해주시고 나의 오른 무릎을 구부려 무릎이 발목 위까지 올라오도록 합니다. 역시 동일하게 골반은 정면에 향한 상태고요. 나의 오른 다리만 밖으로 회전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다시 한번 호흡을 들이마시며 양팔 양옆으로 내쉬는 숨의 상체 오른쪽으로 팔꿈치가 무릎에 윗팔은 위로 끌어올렸다가 안으로 회전, 그대로 길게 뻗어 손끝부터 발끝까지 일자의 연결선이 되게 해주세요. 만약에 이렇게 엉덩이가 위로 올라왔다, 다리폭이 너무 좁아서 그래요. 다리폭을 좀 더 넓게 해주세요. 자, 이제 시선은 고개 왼쪽으로 돌렸다가 고개를 들어 시선은 나의 왼손 엄지손가락입니다. 호흡 다섯 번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천천히 상체만 자리에서 올라옵니다. Warrior two. 골반 정렬이 동일하죠. 자, 나의 무릎 역시 발목 위 그대로 유지하시면서 시선은 오른손 엄지손가락, 나의 척추 평평하게 호흡 다섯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리버스 워리어, 시선은 왼발 뒤꿈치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편안하게 팔과 다리를 바로 할게요. 허벅지 <laughs> 피곤하죠? 자, 좋아요. 반대쪽으로 할게요. 오른발은 바로 하시고 나의 왼발은 바깥쪽으로 구십 도. 역시 무릎을 구부려 무릎이 발목 위까지 오도록 호흡을 들이마시며 양팔 양옆으로 내쉬는 숨에 상체 왼쪽으로 이동해서 팔꿈치가 무릎 위, 윗팔은 안으로 회전해서 길게 뻗었지요. 시선은 오른쪽, 고개를 들어 엄지손가락 호흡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팔은 바로 하면서 상체만 그대로 일으켜 다시 한번 나의 warrior two로 연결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리버스 워리어 호흡합니다. 다시 한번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후 편안하게 발음입니다. 발은 지그재그로 모아질 거고요. 하, 수고하셨습니다. 앉은 자세로 넘어갈게요. 그대로 자리에 앉아 다리는 앞으로 뻗으시고 손은 뒤로 다리 바닥에 툴툴툴툴 털어주고 발끝도 톡톡톡톡 부딪혀주세요. 후. 자, 발목도 오른쪽으로 돌렸다가 왼쪽으로도 돌려주시고 좋습니다. 이제 양 다리는 붙여 발끝을 당깁니다. 발끝 당기시고 상체를 세워요. 전굴 자세를 할 텐데요. 만약에 발끝을 당기고 나의 허리를 펼 수 없다. 무릎 살짝 구부려서 허리를 완전히 펴주세요. 이제 호흡을 들이마시면 양팔은 위로 내쉬면서 상체 다리와 최대한 밀착입니다. 호흡할게요.
난 유연성이 꽤 좋은 편인데 얼굴이 닿는다. 그러면 고개를 들어 가슴을 앞으로 내밀면 배를 허벅지에 붙이면서 햄스트링이 더 당기는 거 느껴지실 거예요. 점차 나의 자세를 발전시키실 때는 이렇게 조금씩 자극을 다르게 해보세요. 좋아요. 깍지를 풀으시고 호흡을 들이마시며 양팔은 위로 내쉬는 숨에 천천히 팔발을 입니다. 이번엔 발바닥을 붙여 나비 자세. 발바닥을 붙이시고 양손으로 발날을 잡으세요. 무릎이 이렇게 들리신다면 팔꿈치로 무릎을 누르면서 내려가시면 되고요. 나는 유연성이 조금 좋다 하시면 팔꿈치가 앞으로 오게 내려가시면 됩니다. 이제 지금 호흡을 들이마시며 척추를 길게 뻗었다가 내쉬면서 가능한 만큼 최대한 내려가세요. 호흡합니다. 이마를 대는 것 가능하신 분은 이제 고개를 들어 턱을 바닥에 대려고 노력을 해보세요. 자, 이제 천천히 내 몸 자리에서 올라와 양무릎을 세우시고 손은 뒤로, 무릎은 왔다 갔다 고관절을 조금 편안하게 만들어 줄게요. 자, 이제 오늘의 메인 동작인데요. 세 가지 동작을 연결해서 해볼 겁니다. 천천히 가도 되는데요. 우선 먼저 보세요. 정면, 옆면 보여드릴 겁니다. 무릎을 세운 상태에서 오른 다리는 발끝을 밀며 접을 거고요. 왼 다리 역시 발끝을 밀며 접을게요. 호흡을 들이마시며 양팔은 양옆으로, 내쉬는 숨에 상체는 완전히 나의 접은 다리 오른쪽으로 트위스트. 그대로 편안하게 손은 오른쪽 엉덩이요. 상체를 끌어올리며 호흡합니다. 천천히 내려와 다시 한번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side bend. 한 번 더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그대로 상체 오른쪽으로 기울일 거고요. 그대로 나의 시선은 오른쪽을 바라본 상태에서 시선 앞쪽 나의 고관절이 반대쪽으로, 척추는 길게 내쉬는 숨에 팔을 구부려 상체를 낮추어 호흡을 할 겁니다.
천천히 바로 할 거고요. 제가 반대쪽 이렇게 또 보여드릴게요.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천천히 팔 바로 들이마시며 척추를 들었다가 바로 할 거고요. 이제 side bend. 다시 한번 상체를 들었다가 몸을 기울일 거고요. 그대로 상체를 숙일 겁니다. 너무 왔다 갔다 해서 잘 안 보이실 텐데 어차피 연결해서 계속 움직일 건 아니고요. 한 자세에서 머물러 볼 겁니다. 좋아요. 무릎을 세워 한 번 더 편안하게 풀어볼게요. 자, 이제 먼저 나의 오른다리는 접어 몸쪽으로, 왼다리도 뒤로 접어 발끝을 밀어주세요. 이때 나의 허벅지의 각도는 구십 도가 되게 해줄 겁니다. 자, 이제 먼저 호흡을 들이마시며 양팔은 양옆으로, 내쉬는 숨에 나의 상체 척추 완전히 오른쪽으로 트위스트를 해주세요. 그러면 왼쪽 고관절이 조금 불편한 느낌이 있지요? 내쉬는 숨에 천천히 그대로 손은 오른쪽 엉덩이 뒤에 한 번 더 호흡을 들이마시며 골반을 최대한 위로 끌어올리며 이 상태로 호흡합니다. 하나, 둘, 셋. 골반을 앞으로 밀어요. 넷, 다섯. 천천히 나의 골반은 바로 낮출 거고요. 한 번 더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쉬며 이번엔 상체 왼쪽으로 가능한 만큼 내려가서 side bend 자세 유지하시면서 호흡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그대로 상체가 오른쪽으로 기울어져 손이 바닥에 닿았고요. 나의 윗팔은 그대로 바닥을 두면서 나의 시선은 정면 골반, 왼쪽 골반이 앞쪽으로 나올 수 있도록 그대로 천천히 팔을 구부려 상체를 가능한 만큼 낮춰주세요. 호흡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상체를 바로 시선은 정면 그대로 다시 한번 편안하게 제자리로 돌아오면 됩니다. 반대쪽으로 한번 해볼게요. 역시 나의 왼다리는 발끝을 밀듯이 접어 몸쪽으로, 나의 오른다리는 발끝을 밀듯이 접어 나의 허벅지의 각도가 구십 도가 되게 해주세요.
자, 다시 한번 호흡을 들이마시며 척추는 길게 내쉬는 숨에 상체 완전히 왼쪽으로 트위스트. 그대로 천천히 손은 엉덩이 뒤쪽에 지금 바로 호흡을 들이마시며 골반을 최대한 끌어올리며 시선 천장 호흡합니다. 그대로 골반은 바닥으로 낮출 거고요. 한 번 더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쉬며 상체 오른쪽으로 side bend 호흡할게요. 다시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천천히 척추 그대로 나의 왼쪽으로 기울였고요. 나의 오른팔이 바닥, 왼쪽 바닥에 골반, 오른쪽 골반이 앞쪽으로 시선은 정면에 바라봤다가 그대로 팔을 구부리며 상체를 최대한 낮춰봅니다. 호흡할게요. 좋아요. 천천히 상체 일으켰고요. 그대로 제자리로 바로 하시면 됩니다. 무릎을 세워 양옆으로 왔다 갔다 움직여 허리 고관절의 불편한 느낌 풀어주세요. 양쪽 하셨을 때 아마 한쪽이 더 불편하거나 힘드셨을 수도 있어요. 불편한 쪽으로 좀 더 자주 해주시면 골반의 균형을 잡는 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수고하셨어요. 자, 이제 편안하게 앉아 목 풀기하고 마무리할게요. 다리는 편안하게 몸쪽으로 앉아 접으실 거고요. 양손 깍지를 껴서 팔꿈치 고개만 앞으로 지그시 눌러주세요. 천천히 바로 이번에 오른쪽 대각선으로 바로 하셔서 반대쪽 그대로 바로 하시고 양손으로 쇄골 잡아주시고 고개를 충분히 뒤로 천천히 젖혀주세요. 그대로 고개를 왼쪽으로 기울였다가 오른쪽으로 기울였다가 목을 시원하게 풀어주세요.
좋아요. 천천히 손은 바로 시선 배꼽에서 지금 바로 호흡을 들이마시며 오른쪽으로 내쉬며 제자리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들이마시고 내쉴게요. 반대로 갑니다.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쉴게요. 들이마시고 내쉬며 한 번만 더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천천히 고개를 들게요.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오랜만에 인사드렸는데요. 네, 몸이 조금 시원해지셨나요? 저도 찌뿌둥했던 몸이 개운해지는 거 느껴졌습니다. 오늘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인사하고 마무리합니다. 나마스테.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